안녕하세요 여러분, 궁수타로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만 먼저 말씀드릴게요. 제가 타로살롱이라는 어플에서 타로마스터 궁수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타로살롱 어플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십 분 무료 상담을 받으실 수 있으니 많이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제가 더보기에 상세하게 적어 놓도록 할게요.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궁수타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연애운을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어, 다음 연애 상대와 관련된 연애운을 좀 보려고 합니다. 제가 특별하게 어떤 기간을 좀 정해두진 않았고 어, 최대 일 년? 최대 일 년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거나 여러분의 다음 연애 상대, 다음 어떤 연애적으로 엮이게 되는 사람, 어떤 사람일지, 여러분이 과연 이 사람과 정말 연애를 오랫동안 할 수 있을 만한 사람인지, 아니면 오직의 썸만 타다 끝나는지, 이런 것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어, 여러분이 지금 생각하고 계시는 인물이 있으시다면 그 사람을 생각하지는 마세요. 그 사람을 생각하고 뽑으시면 엉뚱한 결과가 나올 수 있고, 여러분의 연애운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 자신을 생각하고 카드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네, 왼쪽에서 첫 번째 카드 먼저 한번 오픈해 볼게요. 헉, 멈추지 말라고 하네. 여러분 누군가 생각하고 계시다면 멈추지 말라고 합니다.
음. 이게 여러분이 포기를 하는 모습이네요. 뭔가 상대분과 관계가 굉장히 빠르게 진전이 될 수 있는 것 같은 그림인데 여러분이 겁을 먹고 먼저 포기를 해버리는 그림? 지금 보시면 가능성이 진짜 무한하고 큐피드 카드가 나옴으로써 우리 둘이 진짜 인연이라는 걸 이야기해주고 있고, 지금 이런 카드가 나왔다라는 건 우리가 지금 이미 어느 정도 관계가 진전이 된 관계일 수 있다라는 거를 의미하고 있죠. 근데 이제 지금 딱 보니까 상대방은 이미 여러분한테 굉장히 많이 빠졌는데 어, 어떤 행동을 막 드러내시는 것처럼 보이지는 않고 어, 여러분이 뭔가 이 관계를 좀 주도한다라고 생각을 하셨나 봐요. 여러분이 느끼시기에. 뭐 지금이 아닐 수도 있으니까 그냥 아니다 싶으시면 흘려들으시고 그럴 수도 있겠구나 생각을 해주시고, 어, 전체적으로 여러분이 이 관계에 대해서 좀 지레 빨리 겁을 먹고 포기를 해버리는 경향이 있어요. 아니, 이러다가 말겠지. 내가 너무 이 관계를 이끌어 나가는 거 아니야? 내가 너무 나만 열심히 노력하는 거 아니야? 나만 얘를 이렇게 엄마처럼 품어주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다가 이 관계가 좀 이제 쫑이 나버리는 그림이 있어요. 여러분이 아, 이럴 바에는 그냥 내가 너랑 왜 만나? 나 그냥 혼자 살지. 어? 내가 이렇게 너한테 퍼줄 바에는 내가 너랑 왜 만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그림이 있는데, 사실 여러분이 포기하시기 전에 이미 이분이 여러분한테 진짜 많이 빠진 그림이 있거든요. 이분 자체가 굉장히 매력적인 스타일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여러분이 아, 저렇게 매력적인 사람이 나한테 어장을 치는 건 아닐까? 라고 생각을 하시고 약간 이 관계를 막 열심히 진전해 나가시다가 어, 그냥 별 이유 없이 여러분이 먼저 그냥 관두시는 그림이라서 사실 빠른 변화를 좀 기대할 수 있거든요, 관계에. 음, 이건 시간이 좀 걸리기는 하겠지만 어느 순간 갑자기 엄청 빠르게 관계가 진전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이 사람은 일단 딱 보니까 데빌 카드가 이 사람의 성향에서 나왔고, 전체적으로 그림들이 다 아주 인기가 많고 아주 사람을 홀리는 매력이 있는 그런 분처럼 보이는데, 여러분을 생각했을 때 이 사람도 어, 여러분에게서 굉장한 매력을 많이 느끼고 있고 여러분을 바라보는 눈빛도 예사롭지 않고, 근데 이게 아직 행동력으로 드러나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뭔가 여러분이 더 이 관계에 있어서 적극적일 수도 있어. 근데 어, 이 사람이 잘해주는 건 뭔가 다른 사람들한테도 잘해주는 것만큼 나한테 잘해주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근데 사실 그건 아니라고 하거든요. 이 사람이 여러분한테 진짜 잘해주는 것도 맞고 여러분한테 어떻게든 다가갈 타이밍만 노리고 있는데 어, 여러분이 먼저 이 관계를 접어버릴 수도 있겠다라는 좀 두려움이 있어서 음, 조금 인내심을 갖고 더 이 사람한테 조금 더 몰아붙이는 어, 그런 힘이 좀 필요할 것 같긴 하네요. 이 관계를 여러분이 일단은 끌고 가기로 하셨으면 끝날 때까지는 끌고 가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 사람이 여러분한테 막 빠지는 중이니까 음, 관계가 어느 순간 갑자기 빠르게 발전하게 되거든요. 상대방의 특징 같은 경우에는 눈에 확 띄고 되게 다재다능한 모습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딱 이 사람을 봐도 아, 이 사람은 진짜 매력있다. 뭔가 어디가 엄청 잘생기고 막 수려한 외모 이런 거라기보다는 분위기가 엄청난 것 같아요. 딱 봤을 때도 저 사람이 멀리서도 눈에 확 들어오는 듯한 모습이 있거든요. 여러분이 분명 그걸 아시겠지만. 근데 여러분도 비슷해요. 여러분도 지금 그 정도의 매력을 갖고 있고 인기도 많아.
음, 그러니까 여러분이 아, 이 사람 썩 아쉽지 않은데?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인연이 아니면 그냥 나한테 안 들이대면 너 거기서 끝이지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 사실 이 사람은 붙잡으시면 되게 좋은 그림이고 오래 만나실 수 있을 것 같은 그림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추진력이 조금 더 필요해 보인다, 이렇게 좀 느껴지네요. 여러분이 생각하셨을 때는 아, 내가 언제까지 이 관계를 멱살 잡고 끌고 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조금 시간이 더 필요해 보이니까 만약 지금 진행 중이신 분들이라면 참고를 좀 해주시고, 아직은 아니다 싶으시면 이런 상황이 분명 여러분께 짧으면 육 개월, 길면 일 년 안으로 찾아오니까 잘 기억해 두셨다가 어, 매력 있는 사람이 찾아오면 여러분이 확 끌어당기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카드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자, 왼쪽에서 두 번째 카드 한번 오픈해 볼게요. Yes 떴어, yes. <laughs> 여러분 지금 생각하고 계신 분이 있나? 어? 여러분 연애 중이신가요? 연애 중이신데 이 카드를 뽑으신 건 아니겠죠? 음... 아, 여러분은 근데 걱정하실 게 없네. 상대가 이미 여러분하고 엄청 연애하고 싶어 하네요. 지금 이 상황, 제가 사실 지금 상황을 기점으로 뽑은 건 아니었는데 당연히 지금의 상황이 좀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음. 음. 경계해야 할 것이 좀 있기는 하네요. 음, 두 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단 상대가 있는 것처럼 보여가지고, 근데 이게 여러분이 아직 자각을 좀 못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 게 두 분의 관계가 진짜 오래됐어요. 음, 보시면 여기 열 개의 컵카드? 아, 열 개의 뭐라는 거야. 열 개의 동전카드? 그리고 네 개의 완즈카드 이렇게 나왔죠. 이거는 이미 좀 공고화된 관계라는 걸 의미하는데 여기에 심지어 우리가 친구일 수도 있어. 그래서 우리가 친구인 채로 굉장히 오래, 어, 같이 좀 지내왔던 것 같은 모습들이 있고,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여러분과 좀 새로운 관계를 향한 열망이 있어. 근데 중간에 누가 있어. 중간에 누가 있어요. 자꾸 이 관계에 초를 치는 누군가가 있어. 현명하게 생각하셔야 돼요. 음. 자꾸 야, 걔 누구 있대. 여러분한테 와가지고 야, 걔 여자친구 있는 것 같던데? 야, 걔 어장 치는 거래. 이렇게 말하는 누군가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야, 그 사람 말 믿지 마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 같죠. 그래서 여러분이 긴가민가 하고 계시는 것 같은 모습이에요. 아, 이 사람 진짜 나한테 이렇게 들이대면서 진짜 누가 있단 말이야? 이 사람 진짜 안 되겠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 모습? 근데 여기서 yes 카드가 나온 이유를 이제야 좀 알겠죠? 어, 여러분 의심하지 마시래요. <laughs> 의심하실 필요가 없대요. 이 사람이 문제가 아니라 다른 누군가가 있어. 지금 관계를 이간질할 수 있는 누군가가 좀 껴있고요. 어, 이게 여러분 지금 상황이 아닐 수도 있어요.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그러니까 육 개월에서 제가 일 년을 잡은 거거든요. 이건 되게 길게, 왜냐면 제가 삼 개월로 잡으려고 하다가 삼 개월 안에 연애를 못 하실 수도 있잖아요. 근데 제가 괜히 잡았다가 아무것도 안 된다는 식으로 카드가 나오면 그거 어떻게 리딩해. <laughs> 그래서 제가 육 개월에서 일 년으로 잡았거든요.
일단 잡았는데, 근데 지금 현재 상황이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 같은 게, 여기 보시면 이 카드랑 이 카드가 그렇게 막 일, 이 년 만나서 나올 수 있는 카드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되게 오래된 친구 사이일 수 있다라는 것을 먼저 말씀드리고, 근데 왜 자꾸 이렇게 눈치가 보이냐면 누가 있어. 음, 중간에 누가 껴있기 때문에 우리가 자꾸 눈치를 보고 나도 행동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 자꾸 얘가 하는 말에 따르면 우리가 그냥 친구일 뿐이래. 이 사람이 분명히 누군가가 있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보이죠. 그래서 긴가민가 한 거야. 얘가 이렇게 나한테 들이대는데 진짜로? 음, 아닌가? 얘랑 내, 나 혼자 느끼는 건가? 이 썸을 나만 느끼는 건가? 사실 상대분은 여러분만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 모습이 있는데, 그쵸? 그리고 새로운 관계를 위해서 준비 중이거든요. 그래서 막 이게 거의 고백할 타이밍을 노리고 있는 것 같은 카드들이 좀 많이 나왔어요. 음, 그래서 여러분한테 지금 필요한 건 사실 현명한 판단이에요. 누구를 믿을 것인가에 대해서. 음, 그래서 여러분은 말씀드렸던 대로 좀 오래된 친구 관계 사이에서 발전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림들이 많이 보이고, 뭐 친구가 아니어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이 카드가 특히나 재회의 의미를 가지고 있기도 하고, 오랫동안 끊어져 있다가 다시 만나게 되는 인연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께 다가온 사람은 아닐 수도 있고, 이동성이 좀 많이 드러나는 카드들이 있기 때문에 갑자기 여러분께 다가오는 사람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 오래, 오래 알았다가 연락이 끊겼다가 뭐 분기적으로 좀 분기마다 만나는 사람일 수도 있고, 아니면 음, 지금은 연락하고 있지 않은데 어렸을 때 좀 알았던 사이라거나 뭐 이렇게 좀 우리가 어쨌거나 연애를 생각해 놓고 만난 적은 없었던 사이일 가능성이 좀 높고, 어, 현재 혹은 앞으로 미래에 살짝씩 썸의 관계가 좀 발전하게 되는 그런 상태일 수도 있어요. 음, 근데 그때조차도 우리는 서로가 썸이라는 생각을 하지는 못하고, 특히나 여러분은 이게 썸이라는 생각은 약간 긴가민가 하고 그냥 친구인데 내가 착각하는 건가? 라고 생각하실 가능성이 좀 높고, 상대분은 여러분께 다가오고 싶은 마음이 많아 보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림상으로 봤을 때 여러분은 머릿속에 지금 번뜩 떠오르는 상대가 있다라고 한다면 그 사람이 맞아요. 그 사람이 맞고 오래된 관계라고 하신다면, 그러니까 좀 연차가 쌓인 관계일 가능성이 높고, 음, 상대분은 생각보다 여러분을 좀 오래 좋아해 왔을 수 있어요. 여러분과 떨어져 있는 상황에서도 여러분을 지켜보는 모습이거든요. 이거는 여러분하고 얼굴을 직접 대면해서 볼 수 없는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여러분의 뭐 인스타그램이라든지 뭐 여러분의 에스엔에스 같은 것들을 좀 종종 훔쳐보고 있었을 가능성이 있고, 음, 그러던 와중에 이제 여러분께 다가오게 되는 날이 어쨌거나 짧으면 육 개월, 길면 일 년 사이에 있다라고 하니까 음, 지금부터일 수도 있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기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조심해야 할 점은 다른 사람이에요. 다른 사람, 중간에 껴있는 누군가, 그러니까 이렇게 친구 사이에 껴있는 다른 친구라든지 이렇게 될 수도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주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두 번째 카드 리딩 맞춰보도록 할게요.
왼쪽에서 세 번째 카드 한번 오픈해볼게요. 이건 해가 지고 있어요. 분명 <laughs> 아까 해가 떠 있었는데 노을 지는 시간에 촬영했더니 눈이 너무 아프네. 근데 불 켜면 분위기가 안 사니까. <laughs> 오늘 갑자기 말이 많아, 그쵸? 아이고, 엄청 여러분은 일단은 이 사람하고 연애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기다리고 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 상대방이 괜찮아질 때까지. 이게 반복이 됐던 관계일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재회를 했다가 다시 헤어졌다가 재회를 했다가 헤어졌다가. 그래서 얘기하는 것 같죠. 아, 다른 더 괜찮은 선택이 있을지도 모르는데, 음, 이거보다는 더 괜찮은 선택이 있을 수도 있는데, 너가 가만히 기다리는 것보다는 더 괜찮은 선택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쵸? 특히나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구설에 오를 수 있다라는 걸 이야기하기도 하고, 사기꾼을 의미하는 카드가 있어요. 사기꾼? 뭐 누군가가 사기꾼일 수도 있겠지만 여기서는 사기꾼이라기보다는 내가 낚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이 사람의 감정에 낚일 수 있다라는 걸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여러분은 사실 가지고 있는 게 너무 많고 어, 여유가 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을 기다릴 수가 있어요. 이 사람은 진짜 힘들거든요. 이 사람의 상황이 쉽지 않다라는 걸 여러분도 알고 있어요. 어, 지금 보시면 세 개의 펜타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사실 예술을 뜻하는 카드이기도 하고 전체적으로 일과 관련된 카드들이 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 사람이 되게 힘든 상황에 있을 수 있다는 걸 의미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음, 이 사람이 예술을 하는 사람인데 돈이 별로 없고 일은 너무 많아. 그래가지고 너무 박봉에 힘든 상황에서 어, 여러분은 돈도 많고 이 사람한테 지원도 많이 해줄 수 있어요. 그런 모습들이 좀 많거든요. 만약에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건 뭐 물질적인 걸 딱히 얘기하는 건 아닐 수도 있어요. 뭐 시간이나 이런 걸 얘기하는 걸 수도 있는데 어쨌거나 여러분이 상대분보다는 조금 더 여유로운 상황일 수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상대분이 괜찮아질 때까지 기다려주려고 하는 모습이 커요. 그래서 상대를 위해서 막, 어, 너 잘할 수 있어. 막 이렇게 물심양면으로 열심히 지원해주면서 이 사람을 좀 기다리고, 여러분도 여러분의 커리어를 막 이렇게 이루면서 그냥 어쨌거나 이 사람을 계속 기다렸어. 근데 이 사람이 일단 상황이 쉽게 나아질 것 같지가 않고 여러분한테 계속해서 다시 찾아오는 그림이 있기는 한데 이게 계속 반복이에요. 이게 이 사람이 찾아왔다가 다시 좀 힘들어졌다가 그래서 또 날 잠깐 떠나. 날 떠났다가 다시 또, 또 찾아왔다가 또 날 떠났다가, 이 새가 특히나 이게 뭔가를 물고 있는데 이게 박씨를 문 새처럼 약간 연상이 되기도 해요. 왔다가 날아갔다가 다시 왔다가 날아갔다가 이게 계속 반복되면 사실 여러분도 당연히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어요. 지금 보시면 여기 여러분한테 어, 완전히 이제 시종카드가 떴다라는 건 여러분이 이 사람한테 어, 많은 걸 요구할 수는 없다라는 걸 의미하기도 해요. 조심스러운 거죠. 이 사람이 상황이 좋지 않다라는 걸 아니까 너 지금은 나 만날 수 있겠어? 뭐, 나한테 이것도 해줘 저것도 해줘 할 수가 없고 사, 사람이 어렵다는 걸 아니까. 음. 지금 나 만날 수 있겠어? 어, 나중엔 나 만날 수 있겠어? 내일은 나 만날 수 있니? 뭔가 어, 여러분이 그냥 더 많이 가졌다라는 거 하나로, 그러니까 더 여유롭다라는 이유 하나로 상대분한테 좀 매달려 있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너무 열심히 베풀어 주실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사실. 음.
그리고 전체적으로 지금 상대분의 상황이 연애를 할 상황은 아닌 것처럼 보여요. 그러니까 이건 지금 당장을 얘기하는 건 아니고 사실 길게 말씀을 드리는 건데, 상대분하고 여러분의 관계가 뭔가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이어져 왔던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 관계에 대해서 어, 생각을 잘 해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상대분의 어떤 사실 뭐 의도적인 건 아닐 수도 있겠지만 이러한 패턴에 놀아나고 있을 수도 있다는 걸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어, 물론 그에 따른 보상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사실 이 보상마저도 가짜일 수 있겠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내가 이렇게 기다렸을 때 찾아오는 이 보상이 사실 가짜일 수도 있어. 그러니까 이게 정말 눈앞에 놓인 그냥 단순한 보상일 수 있다라는 걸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보다 더 괜찮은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렇네요. 일단은 여러분은 여유가 있어 보이고 어쨌거나 이 사람하고 만나면 되게 좋아 보이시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 사람을 생각하는 마음이, 그러니까 지금 당장을 얘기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잡고 생각을 해주세요. 그러면 지금 내가 이 사람이 누군지 몰라도 이상하지 않죠? 어, 그 동안 나한테 또 찾아오는 사람일 수도 있으니까. 근데 재회와 관련된 카드가 떴고 이게 반복이 되는 카드가 좀 떴기 때문에 한 번 정도는 만난 적이 있는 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해요. 근데 어쨌거나 이 사람이 나한테 가지고 있는 감정이 나쁘진 않아요. 그리고 이 사람이 나를 진심이 아닌 것도 아니야, 이 마음이. 그렇긴 한데 이 사람이 나한테 해줄 수 있는 게 별로 없어 보이거든요. 나는 이 사람한테 사실 해줄 수 있는 게 많아 보이는데 상대가 나한테 그만큼 해줄 수가 없어. 왜 그러냐면 지금 자기 자신한테 집중하기도 굉장히 바빠요. 근데 이 상황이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쨌거나 일 년 안에는 안 끝난다. 음, 그래서 관계가 제대로 진전이 되지도 않은 채 어떤 감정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이분한테 너무 휘둘려 다니실 수 있는 것 같은 그림이 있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이 관계를 생각을 하신다면 어, 얘는 일단은 아니라고 하지만, 그러니까 다른 걸 생각해봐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그렇게 마음이 쉽게 이렇게 손바닥 뒤집듯이 뒤집히는 게 아니라는 건 저도 아니까 일 년이 아니라 조금 더 길게 잡으신다면 어쩌면 가짜 같던 보상도 진짜 보상으로 다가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어, 지금 봤을 때는 최소 일 년 반 이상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다라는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이번에 상황이 순식간에 그렇게 쉽게 해결될 만한 일은 아닌 것처럼 보이거든요. 조언이 좀 되셨으면 좋겠네요. 음, 여기까지 세 번째 카드 리딩 맞춰보도록 할게요. 네, 왼쪽에서 네 번째 카드 한번 오픈해 볼게요. 여러분 너무 어둡지 않나요? <laughs> 좀 밝게 할까? 아, 여기만 밝으면 또 눈 아픈데. 어, 눈 아파. 불을 좀 켤까요? <laughs> 분위기가 와장창이잖아, 그러면. 자, 일단 제 눈만 아프면서 조금 할게요. 음, 여러분은 이분하고 한번 만난 적이 있으신가 보다.
음, 한번 만난 적이 있으신가 보다. 근데 이분하고는 잘 되기가 좋은 그림이고, 어, 지금 계속 정의 카드가 이렇게 뜨는 걸 보니까 이 사람한테 상대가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러니까 상대분이 좋아서 그 사람을 만나고 있는 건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상대가 어, 사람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지금 이렇게 양쪽을 의미하는 카드, 그러니까 두 개의 선택지를 의미하는 카드가 너무 많이 떴기 때문에 이런 경우가 있을 수도 있어요. 이 사람이 시험 같은 걸 보는 거예요. 음, 그래서 시험에 붙기 전까지는 너랑 만날 수 없어. 음, 그래서 내가 사실 원하는 목표가 지금 확실하기 때문에 내가 지금은 널 외롭게 할 수밖에 없어. 내가 지금 널 만나면 아마 실패하고 말 거야. 그래서 장애물이 하나 있는 거예요. 그리고 특히나 이렇게 저스티스 카드가 두 장이 나온 걸 보니까 뭔가 이게 상대분의 상황과도 관련이 있는 카드들이거든요. 이 사람이 뭐 로스쿨을 준비한다라든지 아니면 뭔가 그런 법조계와 관련된 일하고 좀 연관이 되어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게 아니라고 하더라도 어떤 시험에 합격해야 하는 상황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그 기다림이 사실 힘들어요. 그러니까 지금 계속 고민을 하고 계시는 것 같거든요. 이게 제가 지금 당장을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고 육 개월에서 일 년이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한테 다가오지 않는 이야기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누구지? 싶으실 수도 있어요. 그게 육 개월에서 일 년 사이에 여러분께 일어날 수 있는 일이라는 것만 말씀드릴게요. 일단 어, 여기 보시면 여러분의 직관을 따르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 여러분이 고민하게 될 거라는 걸 딱 얘기해 주는데 여기 여러분의 직관과 너무나도 밀접한 카드가 나왔죠. 여러분이 이 사람한테 푹 빠져버리게 되는 계기가 있어요, 분명히. 근데 여러분이 계속 고민이 되는 거예요. 아, 이 사람을 언제까지 기다릴 수 없어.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이 사람이 군대를 갔다고 해볼게요. 뭐 여자든 남자든 군대를 갔다고 해보면 내가 음, 이 사람이 군대에서 나오는데 이 년이 걸린다고 해볼게요. 그러니까 이 년이 걸리는데 그 이 년 동안 내가 이 사람을 기다릴 것인가 말 것인가. 나는 이 사람한테 푹 빠져버리긴 했지만 생각보다 너무 단기간에 빠져버렸고 그걸 기다릴 정도로 이 사람이 가치 있는 사람인지 도저히 모르겠는 그런 상황이 올 수가 있단 말이죠. 근데 어쨌거나 이분한테는 한 번에 기-, 그 끝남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 관계의 끝남이 아니라 이 사람이 뭔가 성취를 한다라든지 뭐 군대에서 나온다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어떤 결과가 있어야지 여러분께 다가갈 수가 있는 모습인데 그게 안 끝났어요, 아직은. 그러니까 육 개월에서 일 년 사이에도 쉽사리 끝날 것 같이 보이진 않아요. 일 년의 끝자락에서는 끝날 수도 있는데 어쨌거나 이게 선택과 관련된 걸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대로 사람일 수도 있어요. 어떤 사람과 나중에 누군가를 선택하는 상황이 될 수도 있고, 사람이 아니라 본인이 하고 싶은 일과 여러분 중에 선택을 하게 되는 걸 수도 있어요. 근데 어쨌거나 중요한 건 뭐냐? 여러분을 선택하게 돼요, 이 사람은. 혹은 이 사람이 어, 어디선가 이제 합격을 하게 된다면 그러면 여러분께 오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은 기다리기만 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이게 바로 장애물이 되는 거예요. 이, 이것이, 이 시험이나 이 하나의 어떤 난관만을 헤치면 사실 우리는 좀 좋은 관계로 발전이 될 수 있고 정말 오래 만날 수 있고 결혼 운도 들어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카드예요. 특히나 그리고 여기 저지먼트 카드가 같이 나왔기 때문에 시험과 관련된 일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언제까지 이게 얼마나 걸릴 줄도 모르고 내가 이 사람을 마냥 기다릴 수는 없지 않겠냐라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겠지만 지금은 여러분이 기다리시는 게 답이고요. 어, 이 사람하고 이어지면 어쨌거나 나쁜 그림은 아니고 일 년 정도 기다리시면 사실 좋은 그림이에요. 음. 그때까지도 여러분은 아마 확신이 없겠지만 이 사람을 내가 기다리는 게 맞느냐 아닌가에 대한 확신이 별로 없겠지만 아마 여러분의 마음은 이야기를 하고 있을 거예요. 이 사람이 내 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을 것 같은 모습들이 좀 많이 보이거든요. 근데 여러분의 이성이 그걸 가로막는 거죠. 아, 그래도 그렇지 내가 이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내가 이만큼을 버리는 거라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음, 제가 봤을 땐 기다리시는 게 맞고, 상대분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제가 상대분의 어떤 특정한 특징을 뽑지는 않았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시험을 준비하고 있는 사람일 수 있고 전체적으로 아주 사교적인 성격은 아니실 만한 가능성이 더 높아요. 지금 좀 조용조용하고 고독한 느낌들이 좀 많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호불호가 확실하신 분일 것 같은 모습들이 있고 키가 평균보다 조금 크실 것 같은 느낌이 있네요. 여기까지 일단 네 번째 카드 맞춰보도록 할게요.